저는 누구의 신부인지요? 예수님이 저의 신랑인지 하나님이 저의 신랑인지 헷갈립니다. 아들이신 예수님과도 결혼하고 시아버지이신 하나님과도 결혼을 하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큰일이죠.
다말 같네요. 다말.
네, 너무 무식해서 부끄럽고 죄송합니다. 저같이 무식한 사람이 없기를 바랍니다.
예, 예, 누구의 신부인지요?
네, 저도. 네. 네네.
예수님이 저의 신랑인지 하나님의 저의 신랑인지. 예, 자길 형님 부탁드립니다.
참, 이 결혼을 인간적으로 생각하니까 좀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과 결혼했는데 또 어떻게 하나님과 결혼하느냐. 하나님을 예수님의 시아버지라고 말했네요. <laughs> 참 소토 형님 재밌습니다. 그 인간적인 결혼이 아니고 그 결혼은 연합을 의미하잖아요. 연합. 그러니까 예수와 연합이 되면 하나님과 연합은 저절로 되죠. 중요한 건 연합입니다. 그러니까 이 연합의 비밀이 2000년 동안 가려져 있었는데 이 구속의 복음이 옴으로 인해서 이제 연합이 쉬워졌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와 연합, 이것 좀 감이 멀죠. 가까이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항상 가까이서부터 멀리 나가야 됩니다. 이게 생명의 원칙이고 생명의 질서입니다. 내가 가까이 있는 사람과 연합하면 쉽잖아요. 우리 앞에 목사님이 계시잖아요. 목사님과 우리가 연합하면 예수님과 연합은 저절로 되고 하나님과 연합도 저절로 됩니다. 왜 가까이 있는 사람을 두고 멀리 있는 예수를 찾습니까? 내 앞에 구속을 선포하는 형제와 연합하면 됩니다. 목사님도 멀면 내 앞에 구속의 복음을 선포하는 이 형제와 연합하면 목사님과 연합도 저절로 되고, 그죠? 예수와 하나님과 연합이 저절로 되죠. 인생의 진실을 선포하는 형제, 자매와 연합하면 되잖아요. 그죠? 이게 뭐 어렵습니까? 그 연합은 연합이 되는 자리가 있잖아요. 연합이 되는 자리. 연합이 되는 자리가 지금 선포됐잖아요. 십자가에서 못 내려오는 그 자리, 못 내려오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의 자리, 그 자리가 지금 확실하게 선포가 됐어요. 옛날에 십자가 뭐 목사님 수많은 말씀했지만 그 자리가 희미했단 말입니다. 연합의 자리가. 근데 이제 연합의 자리가 분명해졌어요. 십자가에서 못 내려오고 죽은 그 자리가 연합의 자리란 말입니다. 내 앞에 와서 야, 이 자리에서 만나자 하는 형제 자매가 있으면 그 형제 자매와 연합하면 목사님과 연합 저절로 되고, 그죠? 하나님과 예수와 연합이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clears throat> 연합이라는 게 너무 쉬워졌습니다. 옛날에는 참 이 연합이 안 되고 일방적으로 사랑하고 그런 시대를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이게 이제 연애 시대죠. 근데 이 구속이 옴으로써 이제 연애 시대가 끝나고 결혼 시대가 활짝 열린 거죠. 연합의 시대. 왜 이때까지 연합이 안 됐는가? 왜 목사님 오래 따라오면서도 목사님과도 왜 하나가 안 됐는가? 그 연합의 자리가 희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막연하게 십자가, 야, 우리 십자가 안에서 만나자. 십자가 안에 이게 구체적으로 자리를 모르겠어요. 아, 십자가 안에서 내가 죽은 자로 발견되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내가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확실히 모른단 말입니다. 근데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자리에서 목사님을 만나니까 바로 연합이 됐습니다. 그죠? 결혼식 하자 해놔놓고 결혼식장은 안 알려주고 <laughs> 그러면 어떻게 결혼됩니까? 저기 결혼식장 가창에 있는 대구교회 여기서 결혼하자 하면 여기 결혼식 되지 않습니까? 결혼식장이 분명해야 되는 거라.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과 우리가 연합하는 자리가 바로 분명해졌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사람의 자리, 인생의 자리 이렇게만 해도 분명하지 않아요. 십자가에서 내려올 수 없어서 죽은 예수 안, 이렇게 하면 분명하죠. 여기서 우리가 누구와도 연합할 수 있죠. 목사님과만 연합되는 게 아니라 모든 형제 자매와도 연합이 되고 하나님과도 연합이 되고 예수와도 연합이 되고. 그러니까 이 연합의 잔치, 연합의 잔치, 이게 바로 구속 안에서 벌어지는 잔치입니다. 연합의 잔치. 그러니까 질문 내용이 좀 이제 결혼하는데 누구의 신부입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예수님의 신부도 되고 하나님의 신부도 됩니다. 목사님의 신부도 되고 하니까 이건 <clears throat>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헷갈리겠지만 그게 아니고 우리가 그 연합한 모든 사람의 신부가 되는 거죠. 그죠? 우리가 교회 안에 형제 자매들과 연합하면 다 이제 신랑 신부의 관계가 될 수 있는 거죠. 연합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의 단체적 신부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생명의 질서를 따라서 가까이 있는 사람과 연합하면 멀리 있는 사람과도 저절로 연합이 됩니다. 내게 이 구속의 복음을 들고 온 사람과 연합하면 바로 됩니다. 최근에 제가 경대에서 어떤 자매에게 이 구속의 복음을 전하니까, 아, 내 이제 드디어 예수와 연합했다. 저 예수와 결혼했다. 너무 기뻐하는 거라. 내가 예수께로 중매를 했거든요. 중매를 하니까 결혼했다는 말을 바로 하더라고. 뭐 시간도 안 걸려요. 이 구속의 복음이 딱 들리니까 바로 즉시 결혼이라. 근데 그 자매가 뭐 예수와 결혼했겠습니까? 바로 내가 구속의 복음을 전해주는 저하고 결혼했죠. 저하고 결혼하니까 목사님과도 결혼이 되고 예수와도 결혼이 되고 하나님과도 결혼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생명의 원칙이고 생명의 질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 구속의 복음을 전하면 이제 신부가 생기는 거죠. 신부. 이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이 신부가 되는 거죠. 난 처음에 캠퍼스 나갔을 때 영지하고 같이 나갔는데 영지가 복음을 듣고 너무 좋아하는 거라. 야, 신부가 생겼네. 신부가. <laughs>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영지는 이제 목사님 안으로 또 쏙 들어가는 거죠. 예수 안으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내 앞에 이 구속의 복음을 들고 온 사람은 그 사람과 연합하면 뭐 이제 다 연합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참 이게 신기한 세계입니다. <clears throat> 그 아버지와 하나이면 할아버지와도 하나가 되죠. 아니, 아버지는 빼고 할아버지하고 하나 되려고 하면 말이 됩니까? 아버지와 하나 된 아들은 할아버지와도 하나 되는 손자가 돼요. 안 그렇습니까? 예, 가까이 있는 사람과 하나가 되는 것이 쉽잖아요. 연합의 세계. 이것은 그 신랑이, 신부가 신랑 안으로 사라져버린 그런 세계입니다. 나도 있고 신랑과 신부가 대등한 관계 아니고 신부와 신랑 안으로 사라져버려요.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켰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목사님 안으로 사라지는, 그러면 목사님만 남고, 이게 연합입니다. 나도 있고 목사님도 있고 대등한 관계, 이건 동등입니다. 동등이 아니고 연합은 그 안으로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이게 싫잖아. 아담이 내가 사라지는 게 싫으니까 하나 된다는 것을 동등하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나도 있고 주님도 있고 동등한 게 아니고요. 내가 주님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게 연합입니다. 예수 안으로 들어가 버리. 아이고, 예수 안으로 들어가 버리는 이것이 연합입니다. 이것이 연합. 그러니까 나는 사라지고 나는 없어지죠. 그게 아담은 그게 싫어가지고 이제 하나님을 떠났는데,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도 축복이고 예수 안으로 들어가는 것도 축복이고 가까이 있는 목사님 안으로 우리가 들어가면 그게 축복이잖아요. 나를 보존하고 지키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분 안에 있는 내가 영원한 낸데, 진짜 낸데, 나를 독립적으로 대등한 것은 연합이 아닙니다. 그건 동등이죠. 이 동등과 연합을 우리가 확실하게 분별해야 됩니다. 그죠? 그러니까 내가 주님 안으로 사라진다는 것, 이거 얼마나 축복입니까? 사랑하는 자의 품에 비수가 있을지라도 뛰어드는 것, 이게 연합입니다. 사랑하는 자의 품에 비수가 있으니까 아이고 나는 나를 보존해야지 이러면 연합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자의 가슴에 비수가 있을지라도 뛰어들면 연합이 되는 거잖아요. 예수 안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 포함되는 것, 이게 이제 연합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연합이라는 게 너무나 축복인데, 우리가 그분 안으로 내가 들어가는 것을 주저하고 머뭇거리고 두려워하면 연합의 축복을 못 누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뭐 용기로 하라는 말이 아니고요. 아, 내가 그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것, 내가 없어지는 것, 이게 정말 축복이고 영광이구나, 이렇게 보여지기만 하면 비수가 있어 들어간다니까요. 이거 뭐 용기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 주님의 품이 나에게 영원한 집이고 영원한 고향이고 영원한 생명의 땅이니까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을 좋아하기만 하면 돼요. 우리가 목사님을 정말 좋아하기만 하면 목사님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그분의 진실, 그분의 그 인격의 아름다움을 우리가 보고 좋아하기만 하면 다 들어가는 거죠. 그러나 내가 들어가려고 하기 전에 주님이 나를 포함시켜 놓았다는 것, 이게 이제 완전한 복음이죠. 그래서 우리가 한 사람 안에 모든 축복이 다 있구나. 그분이 나를 그 신부로 부르고 있구나. 주님 우리를 신부로 부르고 있구나. 목사님 우리를 신부로 부르고 있습니다. 상속자로 부르기도 하지만 또 신부로 부릅니다. 아들로 부르고. 그래서 우리가 이 목사님과 연합하는 이 세계가 지금 활짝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그 하나님 나라가 아주 가까이 왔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연합의 나라인데 우리가 그 연합하는 자리가 분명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이제 연합 못하는 사람이 없는 그런 시대가 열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